어, 야, 꼬리 펴. 일자. 어, 잔, 어, 잔챙이가 아니네. 크네. 아, 이런 게 한 세 마리씩 달려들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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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 잡았어. 어, 이건 뭐야? 어. Hi hi 여러분. 어, 반가 반가. 야, 춥다. 오, 이럴 수가. 오, 이럴 수가, 춥다. 단디단디하고 출발. 저 오늘 볼락 우럭할 건데 그거를 좀 많이 들고 와봤어요. 저기 집에 있는 볼락 웜을 좀 더 들고 와봤거든요. 사딘 말고? 사딘 말고 볼락 웜을 좀 더 들고 와봤어. 오늘 바늘 이거 좀 정리 좀 하고 시작해야겠다. 오늘은 울산. 아, 나 뭐 책상 같은 데 없나? 바늘 정리해야 되는데. 아, 저기 있네. 너 웜 좀 골라줘. 나 집에 있는 우럭 웜을 다 들고 왔는데. 어, 뭐 물이 떨어지네? 어, 사딘 냄새. 어, 사딘 냄새가 떨어진대. 어, 물이 또, 또, 또 떨. 어, 사딘 국물인가? 어, 왜 물이 또, 또, 또 떨어지냐? 어, 내 복날이 이건 못 쓰겠어. 지퍼백에 담아야겠어. 웜이 그래봤자 네 개 있거든? 이거, 이거, 이거. 아니, 베이비 사딘. 근데 꼬리는, 이거는 꼬리가 둥근 거고, 이건 꼬리 일자. 이거는 그냥 형광. 이거, 이거 말하는 거 형광. 오케이. 좋아, 좋아. 여러분들이 골라줬다. 그 집에 있는 볼락 웜은 다 들고 왔어. 그리고 바늘은 몇 그램 써요? 삼에서 오.
나 다 이 그램밖에 없어. 어, 삼 그램 찾았다. 이거. 자, 여러분들이 골라주신 웜과 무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 안 잡히면 여러분들 다, 다 죽었어. 여기 위치는 물어보시는 분 있을까봐 여기 입구, 입구에서 채비를 할게요. 여기 위치 적혀 있거든요. <laughs> 야, 어딘지 물으면 글자 못 읽는 사람이다. 진짜 어딘지 묻지 마라. 이건 뭐야? 배스웜처럼 낀가야 되는 거야? 이거 이렇게 낑구는 거 맞아? 왜 이렇게 낑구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낑구는 거야? 이게 배스웜처럼 낑구는데? 이거 어떻게 낑구는 거야?
바늘 나오게 배사 낀 골대처럼.
내 웜 다 구멍 나겠네. 어, 이렇게? 이렇게? 아, 배스처럼 낑구는 게 아니네. 이렇게? 어, 됐어. 어, 이거 힘든 웜이네. 일단 꼬리가 위로 갔어. 어머, 이거 지그헤드가 너무 무거워. 바닥 찍는다. 나 바닥 찍는다, 지금. 아, 저기 꿀자리인데. 그럼 저기 꿀자리 맞죠? 저 테트라 옆에. 아, 저기, 저기 갈랬는데. 몸이 무거워요. 계속 바닥 찍어요. 그럼 일 점 오로 바꿀까? 이 그램. 아, 일 점 오? 알았어. 어, 야, 됐다. 이렇게. 아, 저건 옆에다 던지면 민폐겠지? 테트라 쪽으로? 민폐 맞지? 걔 민폐지? 고무고무. 음. 여긴 그래. 고무고무. 음. 나 조명 이거 들고 왔어. <laughs> 화장품 조명. 이 당구공 아니라니까. 이거 그거라니까. 루어 빛나게 알았어. <laughs> 아, 루어 빛나게. 확실히 합니다, 이거. <laughs> 확실히 루어 빛나게. 이렇게 하면 되죠. 공공 캐스팅.
그럼 그 이거, 이거 지렁이 말고 꽁치 혹시 달면은 잘 되나요? 생선살? 꽁치가 냄새 겁나 비리잖아. 근데 지금 꽁치 이 주간 숙성된 거 있거든, 지금 차에? 그거 한번 달아볼까? <laughs> 근데 루어가 아니지 않나? 뭐 입질이 하나도 없어. 돌아다니면서 한번 해보긴 하자. 꽁치를 달아보아요. 꽁치. 아니 근데 우럭이 꽁치를 먹나? 안 먹는 거 아니야? 아, 자 이렇게. 안 크지? 이 정도는 먹지. 고무고무 캐스팅. 왜 요즘에 우럭 잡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진 거예요? 어, 나 지렁이 사올걸. 난 누구 이 근처 사는 사람 없어. 나 지렁이 다섯 마리만. <laughs> 아, 저 옆에 사람 남자만 있으면 되는데 또 여자랑 있어가지고 말 못 걸겠어. 아, 나 커플끼리 와가지고 말 못 걸겠다고. 이거 어떻게 이걸 안 물어? 봐봐. 이거 어떻게 이걸 안 물어요? 어떻게 이렇게 입질이 없어? 나 무서울 정도, 소름 돋을 정도로 무, 입질이 없어. 나 너무 너무 잘하고 싶은데 나 왜 리오로 저렇게 못할까? <laughs> 고기가 없나? 아, 나 다. 죄송한데 지렁이 하나만 받아볼까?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지렁이 하나만.
아, 네.
고무고무. 제발. 아, 지금 이게 생미끼라서 액션 안 줘도 된다고. 어? 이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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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루, 이거, 이거 우럭이죠? 아, 야, 빨리, 지렁이, 지렁이 뱉어. 야, 지렁이, 엄마, 나 볼락 잡았어! 화이팅! 야, 볼락 잡았어. 이 볼락 잡았다고. 야, 잡았지, 잡았지. 나 볼락 잡았지. 얘들아, 볼락 잡았다. <laughs> 야, 진짜, 여러분들, 지금 웜으로 안 잡혀요. 지렁이 다세요, 지렁이. 이 볼락 맞죠? 근데 사이즈가 좀 작아. 이 볼락이 이십오라 하던데, 이거 좀 작아. 아무튼 어차피 방생. 볼락 잡았어. 생미끼가 답이다, 생미끼. 생미끼가 답이다. 지그헤드에 지렁이 다세요, 여러분들. 하... 여러분들, 이 지렁이 한 마리, 자, 보세요. 지금 이 정도 됐거든요. 이거 아껴 아껴 써야 되거든요. 고무고무. 봤나, 봤나. 지렁이를 잡는 거 봤나. 나 지렁이, 어, 나 진짜 지렁이 사랑해. 이, 이렇게도 잡힐까? 나 지렁이 좀 아껴 쓰고 있는데. 고무고무. 꼬리가 없어서 안 무나 봐. 꼬리가 없어서. 이거 어떻게 꼬리가 없어서 안 무나 봐. 어떻게 하지? 그러면은 좋은 방법이 있어. 야, 그치? 꼬리가 필요하다 그랬잖아. 그러면은 이건 어때? 이 앞에는 지렁이, 뒤에는 꼬리 효과. 고무고무. 어, 지렁이 사올걸. 아, 나 진짜. 저기요, 혹시 낚시 끝나셨어요? 혹시 미끼 지렁이 쓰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 하신다고 주셨어. <laughs> 지렁이 진짜 뽀뽀하고 싶다. 아, 나 너무 행복해. 어떡해. 아. 야, 나 어떡해. 너무 행복해. 아, 야, 나, 아, 나 너무 행복해. 어, 나 지렁이 이거 가지고 하고 있었단 말이야. 이거 대가리 앞에만 붙어 있는 거.
어, 감격적인 대가리 꽂기. 그리고 저분들 철수하신데 저분들 자리 내 거. 루루루루루 자리도 좋아요. 자리도 좋아요. 루루루 자리가 좋아요. 자리가. 저분들 이제 낚시에 끝나셨다고 자리도 비워주시면서. 와, 여기 파래새우도 있다. 요 밑에 파래새우도 있어. 왜 보여도 기가 막힌다고? 내가 원래 여기를 오려고 했는데 아까 전에 커플분들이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잘못 봤다. 잔챙이가 너무 많아요. 잔챙이가 엄청나. 고무고무 스팅. 어, 잔챙이. 어, 잡았다. 아, 잡았다. 아, 어, 잔챙이가 아니네. 크네? 아, 이런 게 한 세 마리씩 달려들어. 나 물속에서 잔챙이인 줄 알았어. 아니, 이런 게 막 네 마리씩 달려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손가락만한 거 왜 이렇게 달려들어 했는데, 얘 올리니까 이만해. 아, 여러분, 두 마리 잡았어요. 물속에선 엄청 작아 보이는데, 지금 한 이만한데, 볼락은 십오 센티미터인가? 이상 들고 가야 된다는데. 아, 저 너무 볼락 잡아서 너무 기분 좋아요, 볼락. 아, 여러분 잡았어요. 이쁘죠? 볼락. 여러분, 여러분들 이게 들고 가면 되는 사이즈. 어, 오야. 이제 꼬리가 휘었어. 야, 꼬리 펴. 있자. 있자. <laughs> 오메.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 아, 저 오메가쓰리 같은 날이네. 아, 나 이런 날 처음이야. 어, 야, 볼락. 어, 야, 이뻐, 이뻐. 어, 선생님, 저 세 마리 잡았어요. 아, 나 진짜 감동의 도가니다. 이렇게 볼락 많이 잡으면 저 생애 처음이에요, 진짜. 너무 크다. 어, 얘 뭐야? 엄마, 엄마, 난 왜, 근데 메가리 이것도 쳐주나요? 엄마, 나 메가리 잡았는데.
이거 메가리. <laughs> 메가리. <laughs> 그냥 채비는 이거예요. 일 점 오 그램의 지렁이. 진짜 여러분들 아무나 진짜 정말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냥 지그헤드에다가 지렁이 그냥 타고 던져 그냥. 고맙어리. 난 뭐 하는 것도 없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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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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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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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까지 부르겠습니다. <laughs>